머리숱이 많으시네.
아이, 저거 무슨 파워레인저 핑크야? 어? 야, 핑크, 너 심슨네 가족들에서 나오게 생겼다.
야, 삼각김밥. 너 김밥으로 이름 바꾼다면?
<laughs>
<laughs> 김밥.
죽여주지. 넌 저 중앙에 떨어져서 죽을 거야. 아줌마 파워! <laughs> 우리나라 아줌마는 거침없지.
김밥. 김밥아. 야, 이거.
김밥이라니. 야, 파워레인저. 덤벼.
빨리 올라가.
<laughs> 하지 말자.
못 믿어. 뭐해. 엉덩이 잡자.
아야, 놔봐.
알았어, 나. 오. 아줌마 역시 대한민국. <laughs> 스파이더맨. 됐어.
대한민국 아줌마.
와.
여기지? 잠깐만, 좀만 더 미세 조정하고, 잠깐만.
응. 하나, 둘,
완벽하다. 간다, 하나.
사. 아, 뭐야, 이거 사야. 시, 아.
간다. 하나, 둘, 셋! 아, 미친놈아! 살아났어! 쌍놈의 배신을 때려!
아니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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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어, 잠깐만, 다시라며. <laughs>
아니, 근데, 난 제대로,
난 스파이더맨이야.
난 제대로 했는데, 벽에 잡혔어.
어딜 감히? 어, 복미선 씨 무시하지 말라고.
<laughs>
아야, 자꾸 뒤통수에서 머리 때리지 마. 그거는 내 전매 특허야. 이건 내 전매 특허라고.
엉덩이 잡지 마.
어, 파워레인저답게 날아다니는구만, 이 녀석.
<laughs>
아, 야, 날아다니잖아.
됐다. 제대로 잡았다.
아줌마.
잡았어. 엉덩이 때리기.
<laughs>
어, 잠깐만. 야, 미친놈. 미친. 뭐야, 저거. 날아다녀.
내 점프를 봤니? 아, 이거.
한 3분 동안 때리다가 놔주려 했더만. 바로. 어, 잠깐만.
야, 너가
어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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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<laughs> 이겼어. 아, 뭐야. 3대1? 아, 발전이 없구만.
기다려봐. 잠깐만.
어디도 사랑하죠.
씨, 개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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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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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, 이 개, 씨발 새끼.
아저씨 처음이야.
어, 잠깐만. 죽어, 죽으라고. 이 개새끼. 껐지? 됐다.
재생이 꺼졌잖아.
뭐야, 망토가 잡혔어. 어?
응?
어디도
야, 꺼줘, 제발.
요
제발 꺼줘.
땀 눈물
제발. 아, 야, 잠깐. 제발 꺼져.
춤을 다 그죠?
꺼, 꺼.
마음대로 하세요.
꺼, 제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이 씹새끼.
알았어, 알았어. 꺼.
죽여버려. 에헤.
어디가? <laughs> 수영을 뛴다.
난 너 잡았어.
<laughs>
<laughs> 물귀신 작전 성공!
기다려봐.
<laughs> 아, 진짜 2점 이상을 못 따네.